안녕하세요, 쩡유입니다. 짜잔! 에이썸 루미너스 립컬러 오 종을 발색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또 뒤에 립스틱 그라데이션 예쁘게 하는 꿀팁, 그리고 대박 이벤트도 있으니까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고 그럼 시작해볼게요.
Searching for a longer day.
일 호부터 삼 호까지는 글로시 타입이고요. 사 호부터 오 호까지는 굉장히 매트 타입입니다.
Never stop the
일 호 레드밤 같은 경우는 핫핑크예요. 그래서 이걸 딱 바르자마자 매트와 촉촉의 딱 중간 단계라서 밀착이 딱 되는 그런 립스틱인 것 같습니다. 푸른바다의 전설 전지현 씨가 생각났습니다. 전지현 씨가 원래 이런 약간 푸른기가 도는 핑크 색깔을 많이 바르고 나오시잖아요. 딱 그 색깔인 것 같아요. 이 호 Lavish Coral 색상입니다. 딱 바르자마자 진짜 흔하지 않은 브라운 코랄 색깔이에요. 누디한 느낌이 드는 립 제품인 것 같은데 예쁜 것 같아요. 삼 호 코코핑크는요, 진짜 딱 바르면은 딸기우유 색깔이에요. 형광기가 도는 연한 핑크 색깔 립 제품입니다. 저는 이런 컬러가 잘 안 받는데 좀 이렇게 흰기가 도는 핑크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사 호 Red Hot Chili Pepper 색깔인데요. 실제로 딱 봤을 때는 약간의 보랏기가 도는 레드 색깔이고요. 사 호부터는 굉장히 매트한 질감이에요. 각질은 별로 일으켜지게 하는 매트 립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딱 좋아하는 발색이 잘 되는 매트 립인데 풀 립으로 발라도 예쁘고 그라데이션으로 발라도 되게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. 오 호 인디 로즈 핑크예요. 이거는 딱 MLBB 컬러이고 약간 톤 다운된 장밋빛인데요. 색깔이 너무 예뻐서 데일리로 요즘 자주 쓰고 있어요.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그 사 호 제품이랑 오 호 제품은 매트한 타입이라서 발색이 정말 잘 됩니다. 어, 에이썸 루미너스 립컬러 제품을 제가 사용을 쭉 다 해보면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던 색상인데요. 이건 진짜 누구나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 이 색깔은 여러분 꼭 사세요. 진짜 너무 예뻐요. 음, 해주시고 해주시면 입술 가장 안쪽에만 발리기 때문에 그라데이션을 좀 쉽게 하실 수 있, 있더라고요. 그래도 바쁠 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Savannah, we'll never be alone. Savannah.